안녕하세요. 이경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집의 시간, 이야기 속의 아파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다이너마이트로 만든 삼청동 주택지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삼청동 하면 카페 거리가 먼저 떠오르는데 삼청동에 어떤 주택지와 주택을 만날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이번 시간에는 북촌 중에서도 삼청동으로 가보려 하는데요. 조선시대 삼청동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예, 예로부터 삼청동은 굉장히 경치도 좋고 물도 맑은 곳으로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양반들 중에는 삼청동을 배경으로 시를 짓는다거나 아니면 그림을 그리고 또 그곳에 별장을 두는 양반들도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삼청동을 무릉도원이라고까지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 근데 현재 삼청동은 무릉도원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싶은데요. 그러면 언제부터 지금 이런 변화가 시작됐나요, 삼청동에?
네, 그렇죠. 지금 삼청동 모습을 보시면 무릉도원이라고 하는 별칭이 별로 어울리지가 않는데요.
네.
사실 이 근대기에 들어서면서 이 삼청동에 주택지가 개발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큰 변화가 시작이 되는 거죠. 예, 서울의 인구가 처음에 조선시대 인구를 얼마인지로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조선시대에 시작된 인구는 10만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조선시대 후기쯤 되면 한 20만 정도로 끝나게 됩니다.
네.
근데 그 인구가 급속도로 이렇게 증가하는 때가 바로 근대기였는데요. 1910년도쯤에 한 25만, 그리고 20년대가 되면 한 39만, 그리고 1940년대 우리가 해방 직전이 되면 인구가 100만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아, 100만까지요?
네. 그러니까 불과 30년 만에 인구가 4배가 늘어나게 된 거니까 엄청난 증가세를 보이게 된 거죠.
그럼 인구가 그렇게 폭발적으로 늘다 보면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게 당시 사람들이 살 주택이 없어서 주택 공급에 문제가 생겼을 것 같은데요, 교수님.
그럼요. 예, 가장 큰 문제로 대두되는 것이 바로 주택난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1920년대부터 서울의 인구가 급속하게 늘어나다 보니까 가장 먼저 그 큰 문제가 이제 주택난이 제기가 되게 됐고요.
네.
그래서 주택 공급의 부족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그 부족률이 1930년대가 되면 20%가 넘어가게 됩니다.
아, 그래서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주택지를 개발하고 주택을 짓기 시작했겠네요.
그렇죠. 이런 이제 시대적인 흐름을 발빠르게 이제 읽은 개발업자들은 당시에 이제 개발이 안 된 땅들을 찾아다니면서 개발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당시에 나왔던 주택 분양 광고를 한번 보실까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제목에는 주택난의 해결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붙이고 있고요.
네. 네.
그러면서 이렇게 월부를 하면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재미있는 건 여기 보시면요. 대략 소개를 하면 그래서 주택난 경성의 대보금이다. 자신들의 주택지가.
네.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선전을 하고 있고요.
보금이요. 네.
그래서 그 주택들이 다 합리적인 구조와 시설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먼저 계약을 한 사람이 승리한다. <laughs> 이런 식의 이런 자극적인 문구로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아, 이것을 보니까 그러면 교수님, 당시 주택지 개발이 얼마나 활발했는지를 짐작이 가는데요. 그럼 삼청동도 예외가 아니었겠네요.
그럼요. 예. 이 주택지 이제 삼청동의 옛날 지도들을 보시면요. 이곳은 보시다시피 아직 개발되지 않은 천연의 어떤 공원 지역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근 주민들한테는 그 휴식처와 같은 역할을 했고요.
음, 네.
그래서 풍경이 좋아서 그 야유회가 열리기도 했고요.
네.
또 남녀들의 데이트 코스로도 굉장히 각광을 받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 당시에 데이트 코스, 요즘도 경치가 좋으면 데이트 코스로 많이 이용되는데 예전이나 지금은 똑같은 것 같네요, 교수님.
그렇죠. <laughs> 근데 왜 차장님 혹시 북촌 팔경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laughs> 네. 아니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사실 북촌에서 가장 이제 아름다운 곳만 골라가지고 8곳을 북촌 팔경이라고 이렇게 지정을 했어요.
네. 네.
그런데 그 중에서도 8번째 경치라고 이렇게 지정이 된 곳이 바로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이 돌계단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돌계단 자세히 좀 보시면 굉장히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그렇네요.
예, 여기 지금 돌계단을 만든다라고 하면 돌을 하나하나 이렇게 깎아가지고 쌓아서 만드는 계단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여기에서 지금 보시는 이 돌계단 같은 경우는 정말 커다란 돌덩이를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잘라가지고 조각을 해가지고 만든 이런 계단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돌계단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가 있냐면, 아, 이곳이 정말 주택지로 개발되기에는 정말 어려운 돌산이었구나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네. 아, 돌산이요? 아, 그러면 드디어 제목에 나왔던 다이너마이트가 등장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곳은 원래 국유지였는데요. 1920년대 중반에 이 국유지를 정의찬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싼 값에 불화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다가 이제 주택을 지어서 팔려고 했던 거죠.
음.
근데 앞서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삼청동이 돌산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개발을 하려면 다이너마이트를 쓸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다이너마이트로 산을 폭발을 하고 거기서 나온 바위는 이제 석재로 팔고, 그리고 또 그 위에다가 수백 호의 이제 주택을 지어서 팔려고 했던 거죠.
그러면 국유지를 싼 값에 불화받고 석재도 팔고 주택지도 개발해서 팔면 큰 이득을 얻었을 것으로 보이는데, 대신 다이너마이트를 사용하면 주민들한테 많이 피해를 입혔을 것 같아요.
예, 그럼요. 주변에 이제 살고 있던 주민들은 굉장히 그 불안과 그 다음에 두려움 속에 이제 떨 수밖에 없었던 거죠. 실제로 이제 이곳에 개발이 되면서 그 집과 담장이 무너져가지고 뭐 70대 노파가 중상을 입었다던가 하는 그런 신문 기사를 당시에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 기사가 나오고 사고가 있었는데도 계속 개발이 진행됐나요?
네, 그런 사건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이찬은 이런 주택지 개발을 계속 해나가려고 의지를 보이게 됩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그것이 그렇게 여의치는 않았던 것 같고요. 그래서 재개와 그 다음에 중단을 반복을 하게 되죠. 이제 이 삼청동 주택지가 본격적으로 주택지 개발로서 본격화된 것은 1930년대 중반 이후가 돼서야 이제 본격화가 됩니다. 정이찬의 아들인 이제 정대규라고 하는 인물이 삼화원 주택경영사무소라고 하는 사무소를 물려받으면서부터 이 주택지가 개발이 되게 되는데요.
네.
여기 이제 사진에 보시는 이 사진, 여기 현재 지금 북촌로 5 낙길이라고 불리우는 이 길이 되겠는데요. 이 길이 바로 당시 주택지 개발로 인해서 생겨난 길로 추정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길의 옛날 모습을 보여주는 사진이 바로 여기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길가에 이렇게 동그란 가로등도 설치를 해놨고요. 당시에 이제 신문기사를 보면 상수도와 하수도가 완비된 굉장히 좋은 주택지로 선전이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박물관에 그 당시 분향도가 소장하고 있는데요. 그럼 매우 의미 있는 유물이겠네요.
그럼요. 이 당시에 삼청동의 개발에 대해서 이렇게 증거해주는 굉장히 소중한 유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삼화원 주택지 분양도를 보시면요. 당시에 이제 개발 당시 모습을 상세히 알려주고 있는데요. 여기 있는 문구들을 읽어보시면 공기와 전망이 굉장히 좋다.
네.
그리고 인근에는 공원도 있고, 그다음에 약수도 나온다. 또 교육을 하기에도 좋고, 또 교통도 편리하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이상적인 주택지로 선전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예, 그래서 여기 도면을 보시면요. 여기 남쪽에 제1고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여기가 바로 어디냐면 현재 정독도서관을 지칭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1고등 보통학교가 들어서 있고 또 여기 북쪽에 보시면 공원이라고 적혀 있죠.
네.
예, 여기가 바로 삼청공원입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선전 문구에서 얘기하는 공기도 좋고 그 다음에 교육하기에도 편리한 그런 주택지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도 또 보여주려고 했던 거죠. 게다가 당시에 이 경복궁 안에 바로 이제 이 삼청동 주택지 바로 옆에 경복궁이 있잖아요.
네.
경복궁 안에는 조선총독부 건물이 들어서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이 주변의 택지 시세가 꽤나 올랐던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주변의 택지 시세가 당시로 평당 한 55원 정도 되는 꽤나 높은 그 지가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에 비해서 여기 삼청동에 개발된 삼화원 주택지 같은 경우는 평당 40여 원 정도로 굉장히 저렴하다고 하면서 그런 것도 굉장히 이점으로 부각이 되었던 거죠.
네.
그리고 심지어 이제 여기에다가 견본주택까지도 지어놓고 이렇게 사람들을 보고 와서 보고 여기에다가 주택을 짓고 사십시오라고 선전을 했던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견본도 주택까지 졌다고 하면 요즘에 최근에 아파트 분양할 때 견본주택을 짓고 그 사람들을 많이 끌려고 홍보하는 수단을 쓰고 있는데 그거와 동일한 방식이었네요, 당시에.
그렇죠. 일종의 이제 모델하우스를 지어놓고 사람들을 이렇게 호객행위를 하던 그런 모습에 아주 시초와 같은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이제 주택지를 개발한 이후에 실제로 그 위에 주택의 건축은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위탁을 해서 진행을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김종량이라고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럼 선생님, 김종량이라는 분은 도대체 어떤 분이었을까요?
이분은 일본에 건너가서 건축을 이제 배웠고요. 그리고 다시 돌아온 뒤에 건재상을 운영을 하다가 이런 주택 사업에 뛰어들었던 사람으로 보입니다. 김종량의 초기 주택 실험은 혜화동에서 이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기 보시는 이 주택이 바로 그 혜화동에 지어진 그 김종량의 그 실험주택이 되겠는데요. 이제 일본 유학을 마치고 돌아온 그 유학생 부부의 집을 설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이곳에 김종량은 특이하게도 이런 모양의 H자형의 이런 한옥을 설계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H자형은 당시로서 조금 보기 드문 한옥의 형태였는데요.
네.
앞에 있는 마당, 이 앞마당 같은 경우는 이제 관상용 마당으로 조성을 하고요. 뒤에 있는 이런 마당 같은 경우는 이제 생활용으로 쓸 수 있도록 마당을 분리를 했고요. 그리고 또 내부 공간도 적절하게 길가에 면한 부분, 그리고 안쪽에 있는 부분으로 나눠서 이렇게 여러모로 기능들을 나눠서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었던 한옥으로 보여집니다.
교수님, 제가 아는 당시 한옥은 기역자형 혹은 디귿자형 형태인데 H자형이니까 정말 신기한데요. 당시 김종량의 그런 주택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네, 그렇죠. 김종량은 정말 당시로서 좀 잘 받아들이기 힘들었던, 그동안 받아들이기 힘들었던 H자형의 한옥을 시도를 하게 되는데요. 앞서서의 그 혜화동의 실험 이후에 아주 본격적인 실험을 하는 곳이 바로 이곳 삼청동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삼청동의 삼화원 주택지에서 이런 본격적인 주택 실험을 했는데요.
네.
여기 사진에도 보시다시피 아직도 가보시다 보면 이 길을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2층, 그러니까 한옥들 사이로 이렇게 2층 건물들이 이렇게 우뚝우뚝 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바로 그 건물이 김종량이 시도한 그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바깥에는 이렇게 양옥으로 보이는 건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안쪽에는 한옥이 이렇게 살짝 숨어 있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양옥과 한옥이 결합된 일종의 하이브리드 주택을 시도를 한 것이죠.
그렇네요.
이렇게 겉에서 보이는 양옥으로 보이는 이 건물은 일명 옥화배 주택이라고 불리웠던 주택인데요. 이렇게 목조 기반의 양옥을 이제 바깥에다가 설치하고 안쪽에다가는 한옥을 두었던 거죠.
그런데 이 옥화배 주택에 그 김종량이 만든 하이브리드 주택을 바깥에 양옥을 배치한 이유가 굳이 있을까요?
예, 그렇죠. 그 도로로부터 이렇게 잘 보이는 부분에다가 이런 양옥을 배치함으로 인해서 그래, 나 이런 집에 살고 있어 라고 하는 식의 약간 과시를 하고 싶었던 당시 사람들의 주택에 대한 욕망, 이런 것들을 좀 캐치를 해서 김종량이 이런 주택의 상품성을 높이고자 이렇게 배치를 한 게 아닌가 추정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이 사진은 수선되기 전의 모습을 보여주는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 옥화배 주택의 외벽의 그 마감을 지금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보시면 이렇게 돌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줄눈도 넣고 해서 마치 석재로 지은 듯한 주택의 모습처럼 보이도록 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렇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창 같은 경우도 되게 보기 드문 이런 팔각형의 이런 창을 두고 있고, 또 주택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런 포치라고 하는 서양식 주택에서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진입 공간을 이렇게 마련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교수님, 이렇게 한옥과 양옥을 절충한 주택이 다른 데 또 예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여기 지금 혜화동에 장면가옥이라고 하는 그 한옥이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 장면가옥은 그 해방 이후에 국무총리셨던 장면총리님께서 사셨던 가옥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주택을 설계한 사람이 김정희라고 하는 그 건축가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주택 역시 길가에 면한 이런 사랑채 부분은 이렇게 양옥을 배치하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생활을 하는 곳은 이렇게 한옥을 배치를 하고 있어서 이게 한옥과 양옥이 같이 또 결합된 그런 사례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처럼 그 삼청동의 그 삼화원 주택지에서의 그 김종량의 시도와 같이 당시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기존에 살았던 우리의 주택인 그 한옥과 그리고 서양에서 들어온 양옥을 어떻게든 결합을 해서 이것들을 새로운 주택 형식으로 발전시켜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고민을 했던 것 같고요. 그런 흔적들이 바로 이런 삼청동에도 혜화동에도 남아있게 되는 겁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벌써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아마 교수님께서 다음 주가 마지막이신데 4부에는 혹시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번 강의에서도 살짝 이제 조선주택의 개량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었는데요. 이제 4부에서는 그 우리나라 조선주택의 개량에 아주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신 두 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정세권과 박길룡이라고 하는 두 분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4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